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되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그 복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그를 준비시키는 겁니다. 이것이 때로는 큰 시련과 시험과 고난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다가오기도 합니다. 자, 모든 일이 형통하고 평안하고 아무 걱정 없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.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시련과 고난이 있어야 비로소 겸손함을 배우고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되는 겁니다. 때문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 누구에게나 시련이 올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런 시련이 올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, 이게 중요합니다. 그 시련의 때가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원망하면서 보낸다면 그는 그 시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요셉이 13년의 젊은 날을 어느 누구와도 가장 불행한 때를 보냈지만 여러분, 그가 어떻게 보냈습니까? 요셉도 사람인데 여러분, 그 시련의 날 안 억울했겠습니까? 마음속에 그 원한과 분노와 미움과 복수심 이런 거 없었겠습니까? 있었을 거예요. 그 정도의 상황들이라면 충분히 삶과 자신의 삶과 인생과 세상을 비관하고 분노와 미움과 복수심으로 지옥 같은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, 자신의 인생을 그냥 지옥으로 만들었을 거예요. 그렇게 살아갔을 겁니다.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었을 거예요. 하지만 요셉은 그 엄청난 인생의 시련의 날들을 어떻게 해요? 믿음으로 살았습니다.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. 하나님의 약속과 꿈을 믿었습니다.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습니다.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었습니다. 때로 우리의 인생 앞에 광야와 같은 길이 펼쳐져 있을 수도 있어요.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 앞에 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요셉과 같이 여러분, 믿음으로 그 광야를 통과하는 사람들은 장차 세상을 구할 축복의 사람으로 준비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내 인생에 썰물과 같은 것이 몰려와서 내게서 많은 것들이 쓸려 내려갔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, 많은 것들을 그렇게 잃어버렸어요. 그 썰물과 함께 내 인생에 내가 붙잡고 싶었던 모든 것들이 싹 쓸려 나갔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나는 모래톱에 버려져 좌초된 배처럼 그렇게 내 자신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나는 끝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이 마음을 마음에 새기세요. 썰물이 있다면 밀물도 있습니다. 바닷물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물은 내 인생의 배를 다시 띄우게 될 거예요. 나는 다시 회복될 겁니다. 내 인생에 새로운 계절이 오게 될 겁니다. 시련의 때를 보내지만 이 때를 요셉과 같이 여러분 믿음으로 준비해 나간다면 여러분, 하나님께서 주시는 밀물의 때 우리는 새로운 인생의 계절을 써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.